욥기 이십이 장 엘리바스의 세 번째 충고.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다시 말을 받았다. 하나님을 도와드릴 만큼 힘센 사람이 있는가? 하나님께 조언할 만큼 영특한 사람이 있는가? 자네가 의롭다 한들 전능하신 하나님이 거들떠나 보시겠는가? 자네가 완벽한 연기를 펼친다 한들 하나님이 박수 한번 치실 것 같은가? 자네가 결백해서 하나님이 자네를 징계하시고 자네를 힘들게 하신다고 생각하는가? 그럴 리가. 그것은 자네가 도덕적으로 너무나 문제가 많고 자네의 죄악이 끝이 없기 때문이야. 사람들이 와서 도움을 청하면 자네는 그들의 겉옷을 빼앗고 의지할 데 없는 그들을 착취했네. 배고픈 이들에게 먹을 것은커녕 부스러기 하나 건네지 않았고 목마른 이들에게 물 한 잔 주지 않았네. 그러면서도 어마어마한 재산에 둘러싸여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고 위세를 부렸지. 자네는 불쌍한 과부들을 문전박대했고 고아들을 무정하게 짓밟았네. 이제 자네가 공포에 사로잡히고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군. 갑자기 형세가 뒤바뀌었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물이 넘쳐 목까지 차오르는 신세가 되니 어떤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자네도 인정하지 않나. 별들을 보게 그분이 우주를 다스리시네. 하지만 자네는 감히 이렇게 묻는군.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겠어? 저 멀리 어둠 속에서 어떻게 심판하시겠어? 구름에 둘러싸여 하늘에서만 서성이시는데 어떻게 우리를 보시겠어? 자네는 악한 자들이 옛날부터 줄기차게 걷던 그 길을 고집할 참인가? 그러다 그들이 어떻게 되었는가? 젊은 나이에 죽거나 갑작스러운 홍수에 휩쓸려 죽었네. 그들은 하나님께 꺼지시지, 전능하신 하나님 따윈 필요 없어 하고 말하지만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네. 그들이 어떻게 그런 행위들을 이어갈 수 있는지 나는 도무지 모르겠네. 착한 사람은 나쁜 자들이 망하는 것을 보며 잔치를 벌인다네. 그들은 안도하며 환성을 지르지. 마침내 우리의 원수가 전멸하고 그들이 소유하고 추구하던 모든 것이 연기처럼 사라지는구나. 하나님께 순복하고 그분과 화해하게. 그러면 모든 것이 좋아질 것이네. 어찌해야 할지 알려달라고 그분께 청하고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전능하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그러면 회복될 걸세. 자네 안에 있는 모든 악을 치워버리게. 돈을 움켜쥔 손을 놓고 금칠한 사치품을 버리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네의 보물이 되시고 자네가 상상도 못한 값진 보화가 되어주실 것이네. 자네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고 기쁜 마음으로 그분을 담대하게 바라보게 될 걸세. 자네가 기도하면 그분이 귀 기울여 들으시고 자네가 서원한 대로 할 수 있도록 도우실 걸세. 자네가 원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고 자네 인생은 빛으로 둘러싸일 것이네. 무기력한 자들을 위해 자네가 기운 내게 용기를 내게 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구해주실 것이네. 그래, 죄 지은 자들도 죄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자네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탈출 통로가 될 거야.
욥기 이십삼 장 욥의 대답. 욥이 대답했다. 나는 잠잠히 있지 않았네. 물러서지 않을 걸세. 나의 항변은 정당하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대하실 수는 없어. 공정하지 않아. 하나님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만 알면 당장 그분께 가련만, 그분을 뵙고 나의 사정을 설명하고 그분 앞에서 직접 나의 주장을 펼치련만, 그분의 생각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분의 의도를 알아낼 수 있으련만, 그분이 나를 물리치시거나 힘으로 누르실 것 같은가? 아닐세. 그분은 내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실 거네. 내가 올곧게 살아온 사람임을 알아보실 거네. 재판관께서 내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 판결을 내리실 거네. 동쪽으로 가서 찾아도 그분은 보이지 않고 서쪽으로 가도 흔적이 없구나. 북쪽으로 가보아도 자취를 숨기셨고 남쪽에 가도 뵐 수가 없구나. 그러나 그분은 내가 어디에 있으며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아신다네. 그분이 아무리 철저히 나를 시험하셔도 나는 영예롭게 그 시험에 합격할 걸세. 나는 가까이에서 그분을 따랐고 그분의 발자취를 쫓았네. 한 번도 그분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네. 나는 그분의 말씀을 모두 지켰고 그분의 조언을 따랐으며 그것을 소중히 간직했네. 그러나 그분은 절대 주권자시니 내가 그분께 따질 수 있겠는가? 원하는 일을 원하실 때 행하시는 분이 아닌가? 그분은 나에 대해 정하신 일을 빠짐없이 이루실 것이고 그 외에도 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실 것이네. 그러니 그분 뵙기가 두려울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생각만 해도 두려워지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낙심하게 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벌벌 떨게 하신다. 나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어 손을 눈앞에 갖다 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욥기 이십사 장. 전능하신 분이 심판의 날을 감추시는 게 아니라면 어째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는가? 살인을 저지르고 도둑질과 거짓말, 불법적인 일들을 밥 먹듯 하고도 무사히 넘어가는 자들이 있지 않은가? 그들은 가난한 이들을 등, 등치고 불행한 이들을 착취하며 의지할 데 없는 자들을 도랑에 밀어넣고 약한 약자들을 괴롭혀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하네. 가난한 이들은 길 잃은 개와 고양이처럼 뒷골목에서 먹을 것을 찾아 헤매거나 부자들의 쓰레기통을 뒤지며 동냥으로 근근히 살아간다네. 집이 없는 그들은 추운 거리에서 떨며 밤을 지새우고 머리 누일 곳조차 찾지 못하네. 비바람에 몸이 젖고 얼어 임시 대피소로 모여들지. 젖먹이 아이를 둔 엄마들은 아기를 빼앗기고 가난한 이들의 어린 자녀들은 납치되어 팔려가네. 그들은 올이 거의 다 빠진 누더기 차림으로 돌아다니고 열심히 일해도 늘 굶주리네. 등골 빠지게 일해봤자 남는 게 없어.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죽어가며 고통에 신음하고 있네. 가엾은 이들이 도와달라고 부르짖건만 하나님은 아무 문제 없다는 듯 침묵만, 침묵만 지키시네. 기어이 빛을 피하는 자들이 있더군. 빛이 가득한 길을 피하는 자들이지. 해가 떨어지면 살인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가난한 이들을 죽이고 무방비 상태의 사람들을 유린한다네. 성폭력범들은 땅거미가 지기를 기다렸다가 이제는 아무도 우리를 알아보지 못하겠지 생각하네. 강도들이 밤중에 제 일을 하고 낮에는 도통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
그들은 낮과 엮이기를 원하지 않아. 그런 작자들에게는 깊은 어두움이 아침이니 무시무시한 어두움을 공범으로 삼는다네. 그들은 물 위에 떠있는 나무 토막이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저주받은 쓰레기와 같지. 뜨거운 여름 태양 아래 눈이 녹듯이 죄인들은 무덤 속으로 사라진다네. 못해도 그들을 잊고 구더기가 그들을 맛있게 먹어치우지. 악한 것은 오래가지 못하는 법이지. 그들은 파렴치하게도 불행한 이들을 약탈한다네. 잔뜩 뽐내며 힘자랑을 해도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지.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자신은 안전하고 안전하다고 착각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눈여겨보신다네. 잠시 성공을 거두는 듯해도 오래가지 않고 결국에는 내놓을 것이 하나도 없어지네. 철지난 신문처럼 쓰레기를 싸는 데 쓰일 뿐이지. 나를 거짓말쟁이로 모는 것은 자네들 자유네만 뜻대로 되지는 않을 걸세.